아침에 아이들을 등교 등원 시켜놓고 돌아서서 이런저런 일들을 조금 한 것 같은데 다시 돌아서면 아이들이 올 시간이고 어느새 저녁밥을 할 시간이다. 남편도 늦는다는데 시켜 먹을까? 짜파게티 끓여줄까? 잠시 고민한다. 아, 피곤하다. 그래도 밥은 해먹여야겠지. 며칠 전에 블로그에서 본 미역 어묵 솥밥이 떠올랐다. 맛있는 솥밥 하나면 김치 이외에 다른 반찬은 필요 없을 테니. 미역 어묵 솥밥을 기억하고 있었던 이유는 맛있어 보여서라기보다 너무 신기한 조합이어서이다. 미역이랑 어묵이라고? 심지어 그걸로 솥밥이라고? 그 맛이 너무 궁금해서 언젠가 한번 해먹어봐야겠다 기억하고 있었는데 오늘이 딱 그날이다. 집에 미역도 있고 어묵도 있다. 시중에 떠도는 레시피를 최대한 심플하게 변경했다. 참기름 둘러 두껍게 채 썬 어묵을 볶는다. 마늘도 조금 넣는다. 어묵이 볶아지면 덜어내기 귀찮으니 옆으로 밀고 불려둔 미역 한 줌을 또 볶는다. 이때도 마늘을 조금 넣는다. 그리고 미역에는 멸치액젓으로 간을 한다. 따로따로 하려고 했는데 볶다 보니 자꾸 섞인다. 에라 모르겠다. 그냥 다 섞어버려. 불린 쌀을 넣고 쌀 위에 볶아놓은 어묵과 미역을 올리고 평소와 같은 양의 물을 넣는다. 솥밥은 불 조절이 생명인데 중불로 시작해서 밥이 보글보글 끓으면 일 분 정도 두었다가 약불로 줄이고 칠, 팔 분 더 끓인 후 불을 끄고 오 분 정도 뜸들이면 실패 없는 솥밥을 할 수 있다. 반찬 없어도 돼서 솥밥 한다고 해놓고 왠지 서운해서 달걀찜을 하고 있다.
큰아이가 달걀찜을 좋아해서 자주 하는데 달걀 세 개 정도 풀고 다시마 우린 물을 적당히 넣고 까나리 액젓 조금, 참치액 조금 넣어 간을 한 후 약불로 익히면 진짜 식당보다 더 맛있는 달걀찜 오 분 완성 가능이다. 어느새 밥이 끓고 아이들이 식탁 주위로 몰려든다. 날이 갈수록 먹성이 좋아지는 아이들을 해먹이는 것이 때로는 보람되고 또 때로는 힘에 부친다. 별것 해주지 않아도 아이들은 역시 엄마가 해준 집밥이 최고라며 엄지를 치켜드는데 힘들 땐 그런 리액션도 부담스럽다. 엄마 집밥이 최고라고 하지 마. 밖에서 사 먹는 밥도 맛있잖아. 라고 속으로 말한다. 나는 아이들에게 맛있는 집밥 해주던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바라지 않는다. 그냥 지금 아이들에게 밥을 해먹이는 것이 내가 해주어야 할 기본적인 의무이기에 부족해도 좋아하지 않아도 열심히 하려고 애쓰는 것뿐이다. 아이들에게 집밥을 해먹여야 하는 그 애씀이 일평생 지속되기를 바라지 않는다. 밥은 그저 밥일 뿐이다. 그 와중에 오늘도 요 녀석들은 맛있다고 난리다. 그래, 기왕 한 건데 맛없는 것보단 맛있게 먹어주면 좋지. 근데 이 미역 어묵 솥밥 뭐지? 뭔데 이렇게 맛있어? 솔직히 별 기대 없었는데 그래서 그런가? 기대 이상으로 맛있다. 시켜 먹을까, 밖에 나가서 사 먹을까, 짜파게티를 끓여 먹을까 하다가 밥을 해서 먹이길 잘했다고 생각하는 나는 어쩔 수 없는 K 엄마인가 보다. 밥은 그저 밥일 뿐이라면서 내 손으로 밥 해먹였다고 뿌듯해하는 건 뭐지? 사람이 일관성이 없다. 누룽지까지 만들어서 야무지게 긁어먹고 텅 빈 그릇들만 남았다. 하, 만들고 먹고 치우고의 무한 굴레는 언제쯤 끝나는 것일까? 좋아하는 은유 작가의 문장이 생각난다. 밥에 묶인 삶. 늘 떠남의 욕망에 시달린다. 먼 곳에 대한 그리움이 바다 되어 출렁이고 마음만은 지중지중 물가를 거닌다. 싸울수록 투명해진다의 한 부분이다. 이제 그만 주방을 마감한다.